어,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나눠서 그려야 돼. 지금은 어쩔 수 없어. 나중에는 그냥 어? 척? 어? 척? 어? 척 이렇게 그려요. 네. 자, 하지만 지금은 아직까지 그런 안목이 없어서 나눠서 문제를 그려주셔야 돼요. 자, 먼저 기준이 되는 값은 터지는 값. 마일 넣으면 터지고 일 넣으면 터진다. 마일과 일이 기준이에요. 그래서 마일보다 작을 때가 있고요. 마일을 포함하면서 일보다 작을 때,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나눠서 풀 거고요. 나눠서 다 함수가 다릅니다. 다르고요. 그 그림 또한 마일보다 작을 때, 이 사이일 때, 클 때 나눠서 그릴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은 쫙 해가지고 미리 이제 그려줄 공간을 만들어 놓는 거죠. 공간 활용 너무 잘한다. 마이너스 일이 있었어요. 마이너스 일. 따라라라라. 이 왼쪽을 먼저 그릴 거고요. 그리고 마일부터 일까지 이 사이에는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를 그릴 거고요. 가운데를 그릴 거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오른쪽을 그림을 그리는 거죠. 세 개 나누게 되는 거야. 근데 얘들아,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대표적으로 마이너스 이 같은 거 있잖아. 마이너스 이를 넣어볼래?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
음수요.
여기는요? 둘 다
음수요.
음수요.
마이너스 달고 나가는 거야. 따라서 x 뿔 일도 마이너스를 붙여라. x 마일도 마이너스를 붙여라.
저라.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엑스를
그랬다. 영.
그리면 돼요. 자, 얘는요. 대표적으로 누구 있니?
영.
영,
영 있잖니? 영을 집어넣어서 그냥 부호만 판정하는 거야. 값을 구하는 거 아니야. 어떤 사람은 영 넣어서 계산하는 사람이 있어?
음.
값을 부호만 보시는 거예요. 영 넣으니까 뭐야, 부호가?
영.
어, 맞아, 양수! x 플러스 그냥 벗어! 자, 영 넣었어요. 그랬더니 뭐야?
음수.
음수 마이너스를 붙여. 뭘까? y는 이예요.
이. 일.
한마디로 이 층이란 얘기야. y는 이라는 거는 그냥 쭉 이. 쭉 이. 기울기가 없어요. 상수함수? 얘는 x가 일보다 커 나왔다 그러면은 둘 다 무슨 수?
양수.
둘 다 양수니까 그냥 벗어버리는 거야. 마이너스 따위는 붙이지 않아. 그럼 뭐야, y는?
이엑스.
어, 이렇게 다 그림이 다릅니다.
오.
그려볼게요.
음,
마일보다 작을 때는 이거래. 그럼 마일 넣어볼래? 마일 넣으면 뭐야?
Y는 이.
아니 아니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 경계값을.
이.
이죠?
음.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일 때 이 여기를 경계로 하고 있다는 얘기야.
음,
제가 눈이 붙었니 안 붙었니?
안 붙었어.
안 붙었지? 그러니까 빵꾸가 뽕입니다.
있어요.
빵꾸가 뽕. 자, 빵꾸 뽕 여기를 지날 거예요. 분명히요. 그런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얘들아 내려오겠니? 올라왔겠니?
내려와요.
어, 내려왔어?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그림이.
이게 왼쪽 그림이야. 이제 오, 가운데 그려봐. 가운데 뭐래? y는 이래?
이.
그러면은 요거 연결, 연결되는 거야 이제. 얘가 이였거든요. 연결되면서 빵꾸를 채워가면서 이니까 이렇게 가서 빵꾸 뽕이야. 아직까지는 여기 능이 없잖아. 괜찮겠니? 아까 얘는 원래 분홍색은 이가 없었어요. 빵꾸 뽕인데 가운데가 이를 연결해주면서 채워주면서 쭉 오는데 얘 능이 없으니까 빵꾸가 뽕. 맞죠?
네.
자, 이제 오른쪽 그림을 그려볼게요.
맞아요.
자, 여기다가 이 일을 한번 집어넣어 볼래? 일이 경계니까. 경계값이니까 넣어보는 거야. 쉽게 그리려고. 일을 넣어봐봐. 그럼 뭐야?
이.
이. 연결되겠죠?
네.
얘가 또 이렇게 채워줘요. 이를. 오! 오!
음.
그런데 이야 기울기가.
올라가요.
그럼 올라가겠니? 내려가겠니?
올라가.
올라가요.
올라가지. 근데 기울기 이니까 일 갈 때 이 간 정도 가는 그런 기울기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오.
좌우 대칭이에요.
오.
얘 기울기 뭐였죠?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얘 기울기 뭐죠?
이.
이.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지.
음.
그럼 나중에는 아, 너무 쉽다. 여기 더하기니까 둘 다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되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이 나올 거 아니야?
오. 음.
내려올 거라고. 그리고 둘 중에 하나는 부호 반대가 되면 x 죽으면서 이가 되니까 어, 이 층을 유지할 거라고. 계속 이 층으로 유지하고 둘 다 양수면은 그냥 나오니까 기울기 이일 거 아니야. 다시 올라가겠구만! 이렇게 돼서 개형을 딱 고를 수가 있는 거지. 짠, 짜라란, 짜라란 이렇게 가는 거죠. 아셨죠? 니네가.